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우리 옆 사람에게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여호와 하나님 당신의 목자십니다. 아멘. 믿으십니까? 아멘. 그런 믿음으로 하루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좀 이렇게 일을 많이 하는 편입니다. 자랑이 아니라 알아달라는 것이 아니라 제가 좀 이렇게 일 중심적인 그런 사람입니다. 바쁜 것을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즐기기도 하고 또 한 가지 일이 저한테 주어지면 제가 그것을 끝마치기 전까지는 주위를 잘 돌아보지 않는 그런 습관들이 있습니다. 교회 사역에 있어서도 제가 마찬가지인데 어떤 한 가지 일을 위해서 제가 몰두하고 또 제가 여러 가지 일을 이렇게 한 번에 몰아서 하는 스타일이라 제 앞에 해결해야 될 일이 있으면 제가 그것을 그냥 지나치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제가 목표한 시간 내에는 그 일을 꼭 끝마쳐야 되고 혹 일을 마쳐야 하는 기간이 더 남아있더라도 제가 차라리 그 일을 시작을 안 했으면 안 했지 제가 그 일을 끝마치지 못하는 꼴을 제가 못 봅니다. 그 자리에서 끝장을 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일처리로 사실 제가 좀 이렇게 빨리빨리 하는 편입니다. 물론 그렇게 하다가 가끔씩 실수도 하기는 하지만 제가 일처리를 이렇게 빨리빨리 하는 편이에요. 한국 사람 맞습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남들 3일 동안 해야 될 일을 저는 이 하루 만에 이렇게 끝마치는 장점 아닌 그런 장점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때론 이런 저의 습관이 저에게 있어서 이 단점이 되기도 하는데 일을 다 끝마쳐 버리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할 일이 없으면 제가 불안한 거예요. 막 뭔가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쉽게 말해서 한가하면 불안합니다. 막 바빠야 돼요. 그래서 자꾸 막 다른 일을 찾게 되고 또 바빠져야만 참 이상하게 마음이 편안해진다는 그런 사실입니다. 때론 아, 이 시간에 좀 쉬어야지, 이럴 때 쉬지 언제 쉬냐라고 생각을 하고 좀 쉴라 치면 또다시 이렇게 일이 보입니다. 아, 저거 해야지. 그럼 또 그 일에 빠져가지고 쉬지를 못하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제가 이 꿈의 교회 스타일에는 정말 잘 맞는 그런 사람인 것 같습니다.
예. 저뿐만 아니라 또 다른 목사님들 마찬가지인데, 예, 꿈의교회 스타일이 제가 잘 맞는 그런 사람인 것 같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세월을 아끼고 또 시간을 선용을 해야 된다는 그런 이유로 굉장히 분주하게 살아갑니다. 특별히 이 성공지향적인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들을 이 많은 생각, 또 큰 계획, 또 빈틈이 없는 스케줄, 또 다양한 활동들 또는 이 다양한 만남 속에서 살아가기도 합니다. 물론 중요하고 필요한 일에는 우리가 바빠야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바쁜 생활 가운데에서도 우리가 일손을 멈추고 온 마음을 몰입해서 집중을 해야 되는 그런 시간이 있는데 바로 주님의 뜻을 구하는 시간인 것입니다. 우리는 흔히 세상에서든 교회에서든 바쁘게 그리고 열심히 무언가를 하는 것을 우리가 순종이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대부분의 이 말은 우리가 맞다고 생각할 수는 있지만 절대적이지는 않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으로 인해서 출애굽을 단행한 후에 이 가나안 땅을 향해서 기나긴 여행을 떠났을 때에 하나님께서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그리고 밤에는 불기둥으로 이 민족들을 인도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앞을 향해서 나아가다가 이 구름기둥이나 불기둥이 멈추면 그 백성들도 함께 멈추어야 했습니다. 누구 하나 그것을 앞서서 갈 수가 없었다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그것이 하나님의 계획이었고 하나님의 뜻이었기 때문입니다. 구름기둥이 불기둥이 움직이지 않을 때 절대 움직이지 않는 것이 바로 진정한 순종인 것입니다. 가끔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인도하실 때에 이 광야에서 구름기둥을 또 불기둥을 멈추셨듯이 우리의 발걸음을 가끔씩 멈추게 하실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에는 하나님이 갑자기 잘 나가다가 왜 이러시지? 이렇게 잘 이끄시다가 갑자기 왜 멈추게 하시는 거야? 아, 이건 하나님 생각이 아닌 것 같아. 아니야. 왜 잘 나가고 있는데 왜 멈추게 하셔? 이렇게 우리의 생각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발걸음을 멈추게 하실 때는 내가 내 생각에 이해가 되지 않아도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고 우리가 멈출 수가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내가 지금 이 사역을 안 하면 이 사역은 위험해질 거야. 아, 내가 지금 이 일을 안 하면 내가 나중에 후회할 것 같아. 아니야, 내가 쉬면 안 되지. 내가 몸이 부서지는 한이 있더라도 내가 일은 끝마칠 거야. 더 열심히 해야 돼. 이렇게 생각하는 건 우리의 어리석은 생각일 뿐이라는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열심과 헌신 그리고 더 큰 충성을 요구하실 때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렇지만 구름 기둥이 멈추면, 불 기둥이 멈추면 우리도 함께 멈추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럴 때 필요한 것이 바로 하나님을 향한 나의 절대적인 신뢰, 바로 믿음인 것이죠.
오늘 함께 읽은 이 시편 23편 말씀은 우리가 매우 잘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물어보면 제가 가장 좋아하는 말씀입니다. 한 번이라도 읽어봤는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대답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말씀을 보자면 이렇습니다. 내 삶에 부족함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내 영을 소생시키는 분이십니다. 내가 지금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고 있지만 결코 두렵지 않습니다. 내가 원수의 목전에서도 평안하게 식사를 할 수 있습니다. 내 잔이 넘칩니다. 할렐루야. 정말 놀라운 고백이 아닙니까? 나름 믿음 생활을 오래 하셨다고 자부하시는 분들도 아마 이렇게까지는 정말 쉽게 고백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도 이런 고백을 진심으로 할 수가 있는 것일까요? 답은 바로 이것입니다. 다 같이 따라해 보실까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할렐루야. 설교 끝. <laughs> 결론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나의 목자라는 사실이 내 믿음 속에서 진심으로 믿어지면 모든 것은 끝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날지라도 내가 두렵지 않을 수가 있는 것이고 평안할 수 있는 것이고 원수의 목전 앞에서도 내가 차려진 음식을 편안하게 먹을 수가 있다는 것이에요. 그러나 이 말씀이 나에게 있어서 진심으로 믿어지지 않는다면 내가 지금 있는 곳이 쉴만한 물가요, 교회의 쉴만한 물가가 아닙니다. 푸르디 푸른 그런 초장에 있어도 어딘가 모르게 내가 불안한 것입니다. 나를 해하거나 두렵게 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음에도 불구하고 어딘가 모르게 늘 마음이 불안한 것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시편 23편의 1절 말씀이 우리에게 진심으로 믿어지게 된다면 우리의 삶은 주님 안에 온전히 속하게 되는 것입니다. 4절 말씀에 사망한 음침한 골짜기를 제가 히브리어로 찾아보니까 짤마웨트라고 하는데 이 말은 아모스 5장 8절 그리고 욥기 16장 16절에서도 사용이 되었습니다. 이것을 직역을 하면 한치 앞도 분간할 수 깊은 어둠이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한치 앞도 분간할 수 없는 이 깊은 어둠 속에 있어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제가 생긴 거와는 다르게 굉장히 겁이 많습니다. <laughs> 진짜예요. 그래서 제가 놀이공원에 가면 이 익스트림한 놀이기구들, 뭐 바이킹이나 뭐 남들 잘 타는 무슨 뭐 청룡열차나 이런 거 절대 못 탑니다. <laughs> 진짜예요. 기절합니다. 타면 죽어요. 근데 그거와 더불어서 놀이공원마다 형태는 다르지만 한 개씩은 있는 이 귀신의 집, 아, 전 차라리 바이킹을 타라면 타겠습니다. 귀신의 집 절대 못 들어갑니다. 딱 한번 예전에 청년들과 함께 공원에 갔다가 이 청년들의 어쩔 수 없는 이 등 떠밀림에 밀려가지고 제가 그 청년들과 함께 이 귀신집에 들어간 적이 있었습니다. 이 민속촌에 있는 그런 귀신집이었는데 그냥 딱 들어가자마자 아무것도 안 보이는 겁니다. 그냥 앞에 있는 사람 어깨만 붙잡고 가는 거예요. 가뜩이나 보이는 게 없어서 캄캄한데 거기서 눈을 감습니다. 아무것도 안 보이니까요. 막 걸어갑니다. 근데 그렇게 막 가다 보면은 막 오감을 자극하는 그런 소리들이 막 나요. 발을 밟을 때마다 밑에서 나죠. 옆에서 막 히히 막 이런 소리 나죠. 아주 그냥 몸이 아주 그냥 떨려옵니다. 떨리다 못해서 막 오줌 쌀 것 같아요. 차라리 보이는 곳에서 소리가 나면 그래도 덜 무서울 텐데 아무것도 안 보이는 상태에서 소리만 나니까 그게 무슨 소리인지 분간할 수가 없으니까 그 공포와 불안감은 배가 되는 것이죠. 그때의 두려움과 긴장은 정말 말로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주일 아침부터 귀신 얘기해서 정말 죄송하지만 여러분들 한번 들어가 보십시오. 정말 이 빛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알게 될 것입니다. 아무튼 이 4절에서 말하고 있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는 바로 그런 곳입니다. 그런 곳에서 어떻게 우리가 마음 편안하게 있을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우리에게 그것이 가능할 수 있다라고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호와가 나의 선한 목자가 되신다라는 확실한 믿음만 가지고 있으면 우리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보다 더한 곳을 지날지라도 우리가 평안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그 믿음이 중요하다는 것이지요. 가끔 저에게 성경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분들이 대부분 하는 말들이 아, 저는 절대 이해가 안 돼서 못 믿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믿음이 먼저가 아니라 이해가 먼저인 것이고, 내가 이해를 할 수 있어야, 내가 납득을 할 수 있어야 내가 그 이해가 믿음으로 이어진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과연 이 믿음보다 이해가 먼저일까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여행을 가는데 처음 가는 곳이라고 가정해 봅시다. 차를 이용해서 우리가 여행을 간다면 처음 가는 그곳을 우리가 어떻게 찾아갈 수가 있겠습니까? 바로 우리가 내비게이션을 이용해서 갈 수가 있겠지요. 먼저 가고자 하는 곳의 목적지의 주소를 입력합니다. 그럼 내비게이션이 가고자 하는 목적지까지의 경로를 안내를 하겠지요. 초행길입니다. 그럼 우리가 그 초행길의 모든 길을 알고 갑니까? 아니면 믿고 갑니까? 당연히 내비게이션을 우리가 믿고 갑니다. 그렇죠? 그러나 다음에 같은 장소를 또 가게 된다면 그때는 믿고 갑니까? 알고 갑니까? 알고 갑니다. 당연히 알고 가는 것이죠. 여러분, 이해가 먼저가 아닙니다. 믿음이 먼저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 믿음이 이해로 이어지는 것이죠. 그러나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또 믿음이 모두 이해로 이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가끔씩 더 깊은 의심으로 이어질 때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제 내비게이션으로 가고자 하는 목적지를 입력하고 경로를 안내하는 대로 잘 따라갑니다. 그런데 길을 가다가 내가 휴게소에 들렸어요. 우연히 어떤 사람과 이야기를 하게 되었습니다. 같이 여행 목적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그 사람이 아? 나 그곳에 그런 장소가 있다는 소리는 저는 처음 들었는데요. 제가 거기서 30년 이상을 살아서 잘 아는데, 제가 거기 지리를 빠삭하게 아는데 제가 잘 알아요. 확실히 말할 수 있습니다. 그 장소 없어요. 괜히 헛수고하지 마세요. 이렇게 확신에 차서 말한다면 우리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불안하겠지요. 일단은 이 사람 괜히 나 놀리는 거 아니야? 괜히 나 처음 보는 사람이라고 우습게 보는 거 아니야? 그런 생각이 들 수도 있겠고, 괜히 이거 내가 내비게이션 따라가다가 괜히 헛고생하는 거 아닐까? 기름값만 버리는 거 아니야? 아, 이거 내비게이션 바꿔야 되나? 이렇게 의심이 들면서 갈등하게 되겠죠. 그리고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그래도 이왕 왔으니까 일단 가봐? 아니면 그냥 여기서 멈춰? 이렇게 갈등하다가 에이, 내가 집에 가면 이 내비게이션도 바꾼다. 이렇게 애꿎은 내비게이션만 탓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나 만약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이왕 왔으니까, 여기까지 왔으니까 온 길이 아까워서라도 내가 내비게이션 믿고 한번 가보자. 일단 가보자. 가다 보면 언젠간 나타나겠지 하고 갔는데 진짜 나타난 거예요. 그 장소가. 가보니까 그 말을 한 사람이 거짓말을 했던 겁니다. 나를 골탕 먹이려고. 그렇겠죠. 나중에 그곳에 다시 가게 되었는데 이번에는 내 가까운 사람이 어? 나 그 장소에 가본 적 있는데 그런 곳이 있다는 소리 처음 듣는데 그 지역에 그런 곳이 있었어? 이렇게 얘기한다면 우리는 어떻게 하겠습니까? 한번 갔다 왔으니까 썩소를 짓겠죠. <laughs> 그렇죠? <laughs> 웃기고 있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런 마음이 들겠죠. 의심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한번 갔다 왔기 때문입니다. 물론 그 이후에 그 장소가 없어졌을지도 모르겠지만 어쨌든 내가 한 번쯤은 가봤던 장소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의 이야기에 흔들리지 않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렇듯이 모든 믿음이 이해로 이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바로 증명된 믿음만이 이해로 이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 믿음이 증명된다면 우리는 비로소 이 확신이라는 걸 하게 됩니다. 그러나 증명되지 않은 믿음, 다시 말해서 우리가 영어 단어 외우듯이 또 수학 공식 외우듯이 단순히 머리로 암기된 믿음에는 결코 확신이 생기지 않는 것이고 그 어떤 기적이나 역사도 일어나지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듯이 내가 체험하고 경험하면서 자연스럽게 생긴 믿음에는 분명한 확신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믿음으로 인해서 우리 삶이 늘 하나님의 기적과 그 은혜로 충만하게 되는 그런 능력이 있지만, 우리가 머리로만 이해되는 그런 믿음에는 확신도 없고 누가 옆에서 조금만 이렇게 유혹하거나 삶의 어려움이 오기 시작을 하면 그때 한순간에 그 뿌리째 우리 믿음이 흔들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암기된 믿음이 아니라 이 증명된 믿음으로 세상을 살아갈 수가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분명히 당연히 증명된 믿음으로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게 될 때에 하나님께서 정말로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고 날마다 기적과 은혜로 충만케 하실 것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사랑하는 여러분, 이 말씀이 성경에 그냥 기록된 그저 문자로 된 말씀이 아니라 기록되어져 있는 로고스의 이 말씀이 생명력 있고 살아 움직여서 날마다 우리 삶에 경험되어지고 능력이 되어지고 그런 믿음으로 믿어지는 레마의 말씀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나의 목자가 되셔서 나를 먹이시고 푸른 초장에 누이시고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며 어둠의 골짜기를 우리가 지날지라도 우리를 평안함으로 이끄시는 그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의 곁에 함께 하시고 지금도 이곳에 함께하고 계심을 정말 우리가 진심으로 믿어서 의심치 아니하는, 그래서 정말 그리스도인답게 말씀으로 믿어지고 말씀으로 나타나는 삶을 살아가는 정말 시대와 역사를 변화시키시는 그런 그리스도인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역사는 다시 한번 바라보시면서 여호와가 당신의 목자 되십니다. 아, 이건 강요하는 거죠. 여호와는 나의 목자십니다. 시작. 믿으십니까? 가끔 가다가 이런 말씀하면 살아가기 바쁩니다. 먹고 살기 바빠요. 하나님이 계신 건 알겠는데 도대체 왜 그 하나님은 나를 만날 이 암흑의 골짜기 가운데 놔두시는 걸까요? 나는 언제 그 푸르디 푸른 초장에서 날마다 꼴을 먹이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할 수가 있겠습니까? 이렇게 여기시는 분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심지어는 믿음 생활을 오래 하셨다는 분들도 가끔 가다가 의심이 들어요. 아, 정말 하나님이 계신 건 하신 건지 모르겠어요. 내 믿음, 지금까지 몇 년간 지켜온 믿음이 내가 이렇게 흔들릴지 몰랐습니다. 남들에게 자랑할 만큼 내가 이렇게 직분이 이렇게 높은데도 불구하고 어디 가서 내가 그 믿음을 자랑스럽게 이야기할 수가 없어요. 심지어는 내 자녀에게도 그렇게 자랑스럽게 말할 수가 없어요. 이렇게 고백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 믿음이 어디로부터 오는 것입니까? 우리 확신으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삶으로 이어질 때 그 믿음이 우리 가운데 능력으로 나타나는 것이죠. 머리로는 믿는데 우리가 행하는 믿음이 없기 때문에 이런 것이죠. 여러분들 요단강에 발을 담가 보셨습니까? 요단강에 발을 담가 보지도 않고 그 강이 갈라지게 될지 여러분 우리가 머리로 상상할 수가 있겠습니까? 성경에 그저 갈라졌다고 나오니까 아, 갈라졌겠지라고 이해하는 것이죠. 실질적으로 우리에게 그 강에 발을 담가 보십시오라고 할 때 우리가 그 앞에서 담가보지 못하고 그저 망설이는 그런 삶의 모양이 우리 가운데 나타난다면 우린 영원히 그 요단강을 건널 수가 없는 것입니다. 홍해의 기적을 알고 계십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 홍해를 갈라지게 하셨을 때에 그들이 그 앞에 나섰을 때에 그저 홍해가 갈라진 것이 아니었습니다. 모세가 하나님 앞에 그 믿음으로 아뢰고 비로소 그 지팡이를 짚었을 때에 그 홍해의 기적이 나타나게 된 것이죠. 여러분들의 삶에 그 홍해의 기적이 나타나시기를 소망합니다. 믿음으로 그 바다가 갈라질 줄 믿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게 될 때에 여호와가 나의 목자시니, 여호와가 나의 목자시니, 이 말씀이 우리의 삶으로 믿어지게 될 것입니다. 능력으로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부디 오늘 하루도 그 믿음으로 살아가는, 정말 오늘 이 하루 하나님께서 펼쳐놓으신 그 푸르디 푸른 초장에서 먹이시는 하나님, 누이시는 하나님, 붙드시는 하나님, 그 능력의 하나님을 경험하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